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하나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목마름을 채움받는 귀한 시간 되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펴서 천천히 함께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들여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러분, 오늘은 지난 육 장에서 천사와 같은 얼굴로 예수님을 증언했던 스데반 집사의 긴 설교 한 편의 내용입니다. 사실 스데반 집사의 에피소드는 너무 유명하고 또 감동적이어서 다들 잘 알고 있는데 반해서 그가 전했던 설교에는 그 내용이 너무 긴 탓인지 찬찬히 살펴본 기회가 많이 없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 스데반 집사의 유언과도 같은 오늘 이 설교를 찬찬히 묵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데반은 대제사장 앞에서 자신을 변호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제사장은 바로 예수님을 붙잡아서 신문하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언도했던 대제사장 가야바였을 겁니다. 그런 사람 앞에서 스데반은 다시 한번 예수라는 이름을 꺼내는 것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이 스데반 집사는 자신이 예수의 이름을 증언한 결과가 어떻게 다가올지 아마 스스로는 미리 직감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기를 멈추지 않았죠. 오늘 설교의 내용을 간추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스데반은 설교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상징적인 존재와도 같았던 인물들을 하나하나 언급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모세와 다윗, 솔로몬 등등 말입니다. 약속의 땅과는 동떨어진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드러내시고 또 약속의 땅이 아닌 애굽에서 요셉에게 임재의 확신을 주신 그 하나님은 이제 거룩한 땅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시내산이라는 그 미디안 땅에서 환상과 목소리로 모세에게 임재하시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뜻에 순종했던 사람들은 특정한 장소, 특정한 상황에서 언제라도 떠날 준비가 되어 있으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즉시 일어나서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아브라함과 이삭, 모세와 다윗, 그리고 숱한 선지자들이 그렇게 순종하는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뜻을 거스르고 방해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애굽을 탈출시키려 했지만 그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나기를 싫어했습니다. 성전을 지은 솔로몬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라고까지 얘기를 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성전을 자신들의 전부로 여겼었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직접 내려오셨는데, 참된 성전이 오셨는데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거대한 성전을 고집하면서 하나님이 보내신 그의 아들을 거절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설교 가운데 이런 일련의 행위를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정답으로 삼는 그것, 그것을 우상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스데반은 이렇게 외치는 거죠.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꾸짖을 때마다 했던 그 표현, 이 목이 곧고 뻣뻣한 자들아 라고 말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당신들이 바로 그 방해자들이다 라는 뜻이겠죠. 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것처럼 당신들도 지금 똑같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뿐만 아니라 다른 것을 숭배하고 있는 우상 숭배자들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 더는 돌이킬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거기 모인 사람들은 당장이라도 스데반을 죽일 것처럼 흥분하면서 소리 질렀고 갖가지 방법으로 분노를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스데반에게 있어서 그런 위협적인 상황보다, 일촉즉발의 상황보다 더 자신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죽는 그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으로 스데반을 꼽습니다. 그가 대적들 앞에서 당당히 전했던 진리들, 죽는 순간에도 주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는 모습, 그리고 대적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 그렇게 호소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과 너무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저는 우리 중고등부 모두가 스데반과 같이 주님을 닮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우리의 말과 행실을 몇 가지 뜯어 고치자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이름의 뜻은 면류관이었습니다. 왕이 즉위할 때 썼던 그 왕관 말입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의 머리에 왕관을 씌워드렸던 사람이고 자신의 왕으로 예수님을 삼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의 참 주인 되시고 왕이 되신 그 예수님을 결코 포기할 수가 없어서 끝까지 주님을 증언했고 그런 증인의 삶 가운데 그는 어느샌가 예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닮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능이라면, 그것이 성령 충만이라면, 동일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역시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이 우리에게 있어서 결코 비참해 보이지 않는 이유가 오롯이 주님 때문이라면, 여러분, 우리의 삶도 동일한 이유로 비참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핍박이 다가오더라도 우리 역시 그 걸음을 포기하지 않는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현장에 있었던 바울, 그가 후에 이런 고백을 남깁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리고 몇 절 뒤에 이렇게 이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답이 되어 주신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평생의 유일한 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정답을 자신 있게 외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